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새날을 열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이 아침 처음 시간을 구별하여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 부어주옵소서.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 각 사람에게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 그 무엇보다 주님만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우리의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 요엘 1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엘서 1장 13절부터 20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아멘. 요엘서의 말씀은 전무후무한 메뚜기 재앙이 유다에 임할 것이라는 요엘 선지자의 선포로 시작되었습니다. 엄청난 수의 메뚜기 떼가 유다 땅을 휩쓸고 가게 될 것입니다. 땅은 메마르고 황폐해져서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이 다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의 먹을 것이 사라진 것도 문제이지만 하나님께 드릴 제물조차 없어서 성전마다 예배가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모든 과일나무의 열매가 사라져버리고 나무가 마르고 시들어버려서 사람들의 즐거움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메뚜기 재앙으로 인하여 유다 땅의 경제적, 사회적, 종교적, 정서적인 혼란과 큰 어려움이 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요엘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전 지구가 고통받고 있는 지금의 현실 속에서 우리는 이 요엘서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백신이 개발되었고 1, 2차 접종만으로도 코로나를 두려워할 필요 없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자신했지만 우리의 그런 생각을 비웃기라도 하는 듯 바이러스는 계속 변이를 거듭하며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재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었고 후유증으로 고통받고 있고 경제적으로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일상의 소소한 행복이 사라져가고 감옥 같은 생활이 계속되어서 사람들이 심리적 정서적인 고통도 저마다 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교회마다 이전과 같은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없게 되었고 교회 안에서 다음 세대를 위해 계획되고 진행되던 살과 살을 맞대고 뛰며 함께 놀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모든 프로그램들도 중지되어 버렸습니다. 수많은 작은 교회들은 다 문을 닫게 되었죠. 이 어려움이 언제 끝나게 될지, 평범한 일상으로의 회귀는 과연 가능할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우리는 처하게 되었습니다. 유다에 임했던 그 메뚜기 재앙은 단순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영적으로 메마른 땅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애굽 땅을 심판하시기 위해 허락하신 그 메뚜기 재앙이 이제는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 유다에게 임하였다면 이 일을 통하여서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돌이켜야 할 것들이 있음을 깨달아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메뚜기 재앙을 선포하며 동시에 회개를 선포합니다. 울고 슬퍼하며 부끄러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더욱 적극적인 회개를 요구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하나님이 직접 내리신 재앙이다, 아니다, 인간의 교만함과 죄악의 결과물이다. 신학적인 논쟁들도 여러 가지 의견들도 분분하지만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았다면 이 전 지구적인 재앙이 일어날 수 없고 지금까지 지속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찌되었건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전 지구적 팬데믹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도 혼란스럽고 한국교회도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저와 여러분의 질문은 도대체 이 바이러스를 누가 만들었느냐? 어디서 시작됐느냐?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냐 아니냐? 이거 따지고 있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깨닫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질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런 팬데믹 상황 속에서 또 거리두기가 조정이 되고 일상이 멈춘다고 하는 기사를 봤는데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첫 번째는 시대를 읽는 영적인 안목을 갖춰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16절부터 18절을 볼까요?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메뚜기 재앙만으로도 버거운데 아주 큰 가뭄과 기근까지 유다 땅에 임하였던 것 같습니다. 사람뿐만이 아니라 짐승들도 함께 고통을 당하면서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절망밖에 생각할 수 없는 상황이 유다 땅에 닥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엘 선지자는 이 상황을 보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무엇을 예언합니까? 16절 18절 앞에 15절을 보겠습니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이 모든 상황을 보면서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날, 세상의 마지막 날, 멸망의 날이 도래할 것이다. 이 메뚜기 재앙이나 유다 땅에 내린 기근 그 자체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전주곡임을 요엘은 알았던 것이죠. 현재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그냥 절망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역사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신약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구약의 여호와의 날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이라고 어제 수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우리도 절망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지, 역사를 하나님이 어떻게 흘러가게 하고 계시는지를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릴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진짜 재림의 때가 가까운 것이구나. 여호와의 날이 진짜 임박한 것이구나. 온 세상을 하나님의 공의로 다스리시고 심판하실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정말 때가 악하구나. 세월을 정말 아껴야겠구나. 여러분, 이 생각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건도 우연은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시면 닫을 자가 없다고 했고 하나님께서 닫으시면 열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참새 한 마리가 하늘에서 땅에 떨어져서 팔리는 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일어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2년 동안이나 이 상황이 계속됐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허락하셨다면 우리는 영적인 안목을 키워 이 상황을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재림이 초읽기에 들어갔구나. 더 깨어 있어야겠구나. 마태복음 16장 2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누가복음 21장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마지막 때에 대해 묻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지금 뉴스를 보면 세계 정세가 그렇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제주도에서 엊그저께 또 지진 났다라고 뉴스가 뜨더라고요. 곳곳에 기근이 일어났더라고요. 실제로 큰 메뚜기 떼가 작년에 아프리카를 쓸고 갔더라고요. 전염병이 있겠고, 그냥 못 살겠다, 이거 언제 끝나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속에서 이 역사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이 역사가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구나, 세월을 아껴야겠구나, 전도에 더 힘써야겠구나, 그렇게 영적인 안목을 열고 이 시대를 읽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이 전 지구적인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읽을 줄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뭘 원하실까요? 영적 지도자들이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메뚜기 재앙을 통하여서 요엘은 유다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해야 한다고 선포하시오. 끝나지 않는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교회와 성도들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가장 우선시되는 일은 회개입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먼저 회개할 사람들이 영적 지도자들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죠. 13절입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예배가 끊겨버린 이 상황 속에서 영적 지도자들 먼저 회개하라. 이것이 요엘 선지자의 외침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에서 3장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소아시아 7교회에게 주신 메시지가 등장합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사도 요한에게 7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7교회의 사자가 누굴까요? 사자는 그 교회를 책임지고 있는 영적인 책임자, 지도자를 의미합니다. 즉 한 교회의 영적 상태에 대한 궁극적인 책임은 그 교회의 사자, 지도자에게 있다. 하나님이 그 책임은 지도자에게 물으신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세상이 악해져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고요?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면 세상은 언제나 악했습니다. 노아의 시대부터 중세, 근대, 현재, 포스트모던 사회에 이르기까지 세상이 악하지 않았던 적이 있습니까? 세상이 교회를 대적하지 않았던 적이 있습니까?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교회와 성도들과 그리고 무엇보다 저와 같은 교회 지도자들입니다. 교회가 세속화되고 교회의 지도자들이 타락하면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에스겔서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무너진 벽 틈 사이에 서서 하나님이 내리실 그 재앙을 막아설 사람을 찾고 계시는데, 그 사람이 우선은 영적 지도자들이 되어야 할 텐데, 지금 이 시대 영적 지도자들이 준비되지 못하고 세상 사람과 별다를 바 없이 살아간다면 누가 이 땅에 임할 그 재앙을 막아설 수 있겠습니까? 침신대학교의 신학생들을 향하여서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님이 외치신 메시지를 듣고 마음이 뜨거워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대로 한번 옮기겠습니다. 사랑하는 후배들이여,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과연 하나님이 몇 명이나 쓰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너다 너 말씀하시며 사용하실 사람이 몇이나 있다고 생각합니까? 지금 연애질이나 하고 인터넷하며 장난치고 까불 시간이 없습니다. 나는 이제 늙어가고 사라져갑니다. 이제 한국교회를 영적으로 바라보고 마귀의 권세를 붙들고 흔들 수 있는 혜성 같은 사람들이 꼭 세워져야 합니다. 세상에 빠져 있으면서 어떻게 세상에 있는 사람을 건져내겠습니까? 성도들의 필요를 꼭 채워줄 수 있는 영적인 목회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십시오. 나도 세상에서 온갖 일 다 겪어보고 누려보고 40이 넘는 늦은 나이에 목회 시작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 목숨 걸고 매달렸는데 여러분은 지금 무엇이 준비되었다고 그렇게 방종하며 살고 있습니까? 목회를 적당히 교회 운영이나 하고 먹고 사는 세상 직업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쓰시기에 충분한 그릇으로 준비되시기 바랍니다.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신학생들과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지도자들, 영적 지도자들, 주의 종들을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앞에 정결한 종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계속 쌓여져가는 성경 지식을 가지고 성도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바리새인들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먼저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여 오늘 말씀처럼 베옷을 입고 밤새 철야하며 울며 통곡하며 쓰러져가는 한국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영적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영적인 안목을 키워야 하고 지도자들이 먼저 앞장서서 회개해야 하며, 세 번째, 신앙 공동체가 함께 회개해야 합니다. 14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영적 지도자의 회개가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여러분, 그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신앙 공동체 전체의 회개 운동으로 이어져야 한다. 특별히 금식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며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죠. 근데 그 금식도 영적 지도자만 할 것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 전체가 동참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나 선지자가 이방 성읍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을 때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실 요나는 이스라엘의 원수 나라인 바벨론에 속해 있던 그 니느웨가 심판을 받아서 멸망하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메시지를 아주 대충 전합니다. 사흘길, 최소 사흘을 다니면서 전해야 되는데 그 정도로 큰 성읍이었는데 하루 동안 다니면서 야, 니네 멸망할 거야? 무너질 거야? 여러분, 그런데 그 메시지를 듣고 이 니느웨 성읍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요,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습니다. 왕이 이 소리를 듣고 보좌에서 일어나서 왕복을 벗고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습니다. 그리고 명령합니다. 사람뿐만이 아니라 짐승들까지도 굵은 베옷을 입고 물조차 마시지 말라. 그리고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죄악에서 멀어져라. 여러분, 이렇게 온 성읍이, 온 공동체가 하나 되어 하나님 앞에 겸비한 모습으로 회개하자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요나서 3장 10절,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 기도할 때 우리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겠지만 무엇보다 함께 회개하는 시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죄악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나의 가족들의 죄악까지도 내가 짊어지고 이 나라의 민족 또 한국교회의 죄까지도 모세와 같은 심정으로 내가 짊어지고 중보하며 회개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으로부터, 우리 성은교회로부터 이 땅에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 전지구적 팬데믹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19절 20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완전히 절망적인 상황을 묘사하고 있죠.
하나님이 이 상황을 모르시니까 정보를 전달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 지금 완전 절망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간뿐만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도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방법이 우리의 어떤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 되십니다. 도와주세요. 이 기도이지 않습니까? 19절 20절에 부르짖으며 드렸던 기도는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코로나 제발 물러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일상과 우리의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게 해주세요. 시편 62편 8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시시로 항상 그분만을 의지하고 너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해놓아라. 너가 얼마나 너에게 방법이 없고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상황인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미 우리에게 회복을 향한 말씀을 약속하셨다라는 것이죠. 역대하 7장 13절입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미 우리에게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는 해결책을, 방법을, 회복의 길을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회개하고, 그리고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얼굴을 찾으면, 이제는 하나님만 의지하기로 결단하여서 주님의 얼굴을 구하면서 주님께로 돌아오면이란 말이죠. 시편 91편 1절에서 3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 여러분, 출애굽기 10장 애굽에 내렸던 메뚜기 재앙 말씀이죠. 그 메뚜기 재앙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하룻밤 사이에 강력한 동풍을 일으키셔서 애굽 땅에 메뚜기가 넘치게 하셨어요. 여러분, 그 메뚜기 그럼 하루아침에 어디로 갔겠습니까? 성경을 또 들여다보면 바로 왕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면서 모세에게 기도를 부탁했고, 모세가 기도하자 이번에는 강력한 반대바람, 서풍을 일으키셔서 메뚜기 떼를 홍해에 몰아넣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그 어떤 문제도 그 어떤 절망적인 상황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영원부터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2년 동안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앞으로 얼마나 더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살아야 할지 모르는 이 상황 속에서 이 바이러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하루아침에도 사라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막연한 두려움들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때가 더욱 임박했음을 분별하여 온 교회 공동체가 함께 회개하며 간절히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어느 때보다도 더욱 깨어서 더욱 많이 더욱 깊이 기도해야 할 때가 지금인 줄로 믿습니다. 상황 너머에 계신 주님을 간절히 의지함으로 현재의 고난을 넘어서 우리에게 주실 장래의 영광을 바라봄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은교회 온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유다 백성들을 절망으로 이끌고 그들의 기쁨을 빼앗아 가버렸던 메뚜기 떼처럼 이 시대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아파하며 절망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바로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더욱 간절히 구하며 기도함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교회가 희망임을 보여줄 수 있도록 저에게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 주님 받아주시고 함께 드린 간절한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